안녕하세요. 지분경매 파생상품 조홍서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파생상품 실전반 강의 삼십 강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어, 지분경매 파생상품 내용 중에 이와 같이 어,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 기지권과 관련된 어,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트 사 지분경매 파생상품 어, 교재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기지권에 관련돼서 어, 지금 우리 실전반 제자인데요. 여기 보이실 같이 임야 안에 아, 분묘가 수기 있는 여러 개 있는 이러한 물건입니다. 여기 일부 지분을 매수해 가지고 어, 협의가 잘 안 돼서 공유물 분할 소장을 어, 지금 제출한 상태고요. 그 소장에는 현물 분할이 아니고 어, 현금 배당을 해달라는 이러한 형식적 경매로 어, 이 물건을 경매로 어, 마무리 짓고 엑시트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답변서에 상대 어, 타공유자들이 변호사를 선임해 가지고 현재 변호사의 답변서 얘기는 현물 분할해서 이 한쪽 귀퉁이에 있는 요 부분을 띄어가라 하는 이러한 요지의 답변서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지분경매 분묘기지권은요, 이와 같이 답변서에 현물 분할이 들어오면 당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분 안에 분묘가 있는데 그 안에 현물 분할해서 가져가라 그러면 여러분은 평생 이 현물 분할된 토지를 갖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엑시트하고 나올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게 실패한 투자가 되는데요. 결국은 전체 묘지가 있는 땅에 아, 이 대금 분할을 유도해서 대금 분할이 되게끔 하는 것이 바로 기법이고 기술입니다. 아, 이러한 그 대금 분할로 유도할 수 있는 기법과 아, 기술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우리 실전반에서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고자 하시면요, 어, 육 개월 과정이 있습니다. 이 육 개월 과정에 오셔서 어, 또 저희들하고 같이 등록해 가지고 이러한 깊은 내용들 공부하셔야 되는데요. 매주 수요일 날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개강을 하는데 이 등록하고 입학하는 날이 있는 게 아니고요. 실전 물건으로 하기 때문에 수시로 어, 등록 가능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 십오 일에도 어, 계속해서 공부하고 있는데, 아, 지금 많은 분들이 같이 공부하면서 이와 같은 기법들을 어, 다 터득하고 습득하고 또 투자하고 있습니다. 각자 투자하는 거예요. 자기가 공부를 해서 공일공 오일일오 이사육팔 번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고 어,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육 개월 과정이고요. 온 오프라인이 따로 있습니다. 아, 시간이 없는 분들은 온라인 과정을 공부하시면 되고요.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한테도 물어보시면 됩니다. 서울 교대역 십삼 번 출구 근처 학원에서 있는데요. 이와 같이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기지권과 관련된, 또 지분경매 플러스 도로와 관련된 이런 내용을 갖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무료 청강을 초대하니까요. 일 회 무료 청강 초대드립니다. 아, 돌아오는 십오일 날 어, 이렇게 등록 먼저 하셔서, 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와서 이러한 내용들, 어, 공부하시는 건데요. 잠시 한번 어떤 내용을 갖고 공부하는지와 관련해서 같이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같이요. 답변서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의, 어, 이 사건 부호가 가단이에요. 단독, 어, 판사에 의해서 단독 재판부에 의해서 진행되는 거고요. 이런 소송 대리인이, 어, 바로 변호사입니다. 이 파란색으로 줄이 쭉 가 있는데요. 이게 전자소송으로 들어온 건데, 어, 피고가 낸 서류에는 파랗게, 또 원고가 낸 서류에는 빨갛게 이렇게 돼 있고요. 청구 취지의 답변에 대해서는 다 기각하고 소송 비용은 원고 부담으로 진행을 하고자 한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아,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에, 아, 우리 제자, 실전반 제자가, 아, 이러한 청구를 했던 요지를 잠깐 보시면요. 원고는 피고들이 공유하고 있는 별지 목록 기재, 요 임야에, 아, 바로 이 만분의 구백구십이 지분을 갖고 있는데, 아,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임의경매로 이렇게 경매로, 어, 매수했고, 다른 공유자들인 피고들과는 공유물 분할에 관한 협의를 진행했는데 협의가 진행되지 않았고, 현재 이 사건 부동산은 임야이나 분묘가 산발적으로 수기 위치하여 현물로 분할하기 어렵다. 이 사건 원고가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 경매를 부동산을 경매하여 매각대금을 공유지분 비율에 따라 분할하는 방법을, 아, 공유물 분할로 해야 한다고 원고가, 아, 주장해서 소를 제기했다라는 이러한, 아, 내용입니다. 아, 여기에 지금 또, 어, 이어서 보시면요. 이 사건 부동산에 대한 공유물 분할 방법에 대해서 공유물 분할 방법에 대한, 어, 법리를 상대 변호사님이 이렇게 쭉 적어왔습니다. 대법원의 이천이십이 다, 아, 작년 판결이죠. 아, 그래서 올해 유월 이십구일 날 공유물 분할 방법에 대해서 한 최신 판례예요. 공유는 물건에 대해서 공동소유의 한 형태로서 물건에 대한 한 개의 소유권이 분량적으로 분할되어 여러 사람에게 속하는 것이므로 별도의 약정 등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유자는 공유물의 분할을 청구해서 기존의 공유관계를 어, 이렇게 그 일방적으로 권리를 가진다. 나아가 공유물의 분할은 당사자 간의 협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 방법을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데, 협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재판에 의해서 공유물 분할하는 경우에 법원은 현물로 분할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현물로 분할하는 게 원칙이지만 또 이거를 깰 수 있는 아, 기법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깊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여기서는 지금 공개할 수가 없어요. 현물로 분할할 수 없거나 현물로 분할하게 되면 현재 그 가액이 감손될 경우에는 물건의 경매를 명할 수 있다. 배당받는 형식적 경매로 할 수 있다. 이때 현물로 분할할 수 없다는 요건은 물리적으로 엄격하게 해석할 것이 아니고 공유물의 성질, 위치, 면적, 이용 상황, 분할 후의 사용 가치 등에 비추어 현물 분할하는 것이 곤란하거나 부당한 경우를 포함하고 있고, 현물로 분할을 하게 되면 현저히 그 가액이 감손된 염려가 있을 때는 현물로 분할해서 단독으로 소유하게 될 부분의 가액이 현저하게 감손될 경우에만 이렇게 그 현물 분할하는 것이 어 해서 재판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다 라고 어 이러한 그 내용들을 어 쭉 답변서로서 보내왔습니다. 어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죠? 그래서 어 구체적인 심리 없이 단순히 공유자들 사이의 분할 방법에 관해 의사가 합치하고 있지 않다는 등의 주관적 상태로 어, 터잡아 대금 분할은 안 된다. 아무튼 지금 원고는 대금 분할이고요. 피고는 현물 분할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기지권 물건은요, 대부분 다 이렇게 원고는 대부, 대금 분할을 하기를 원하고, 그러면 이렇게 그 임야 위에 수기에 묘가 있는데 이 묘를 지켜야 되는데 이 땅이 다른 사람에게 경매로 나가게 되면 이 묘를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대금 분할을 원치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 분할을 지금 해서 한쪽 귀퉁이에 땅을 가져가라는 얘기가 피고들의 주장인데요. 이렇게 공유자 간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방법을 임의로 선택할 수 있는데, 재판에 의해서 협의가 안 되면 재판에 의해서 하게 되는 이런 경우입니다. 아, 이런 어, 상황을 보고 어, 지금 답변서를 넣었는데요. 아직까지는 그 다 해답이 없지만 우리 실전반에서 이런 공부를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지분경매 파생상품의 일부, 또 일, 이, 삼 권의 일부 어, 이런 내용들이 좀 있는데요. 여러분 아까 보여드린 것 같이 지분경매 이런 실전반을 통해 가지고 같이 공부해 나갈 수 있습니다. 책이 세 권이 있는데요. 특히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기지권에 이런 대금분할과 현물분할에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어, 힌트를 좀 수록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낙찰을 받고 있는데 해결이 안 된 공유지분 저희가 또 매수도 해줍니다.
또 컨설팅도 해주니까요. 낙찰받고 묶인 지분 물건이 있으면 어, 지분경매 해결사에게 연락하셔서 어, 또 여러분들이 해결받으실 수 있고요. 이와 같은 것들 지분경매를 책으로만 공부했는데 한 번도 낙찰받지 못한 분들 입찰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무료 청강과 관련해서도 같이 공부해 나갈 수 있고요. 내년 일월 달에는 이와 같이 대부금융업자 실무와 관련해서 대부업 창업과 채권 투자 기술과 관련된 프로젝트 특별반을 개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부터 팔 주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같이 공부하시고 이 교재를 통해 가지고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아, 오늘 했던 지분경매 플러스 분묘기지권 이 답변서를 통해 가지고 또 어, 연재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